안녕하세요. 어쩌다 아중부입니다. 오늘은 24년 2월 22일입니다. 야, 이거 비가 거의 5일째 지금 계속 오고 있습니다. 위쪽 지방은 눈이 많이 와라고 하더라고요. 대설 꽃도 발효 중이고, 제가 이 호밀을 10월 1일 날 파종을 했습니다. 파종한 이유는 호밀을 조금이라도 또 빨리 키워보고자 파종을 한 거거든요. 근데 비가 작년에 비해서 지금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 이거는 흡사 겨울장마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겨울장마. 수분이 너무 많아지니까 급작스럽게 호밀들이 그냥 막 자라 올라옵니다. 자, 보세요. 이게 호밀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포근해요. 그러니까 얼지도 않아. 지금 이게 이렇게 물기를 그냥 물기가 물이 얼지 않고 이렇게 이슬처럼 이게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호밀만 지금 잘 자라는 게 아니라 겨우살이 풀들 이런 것들도 많이 잘 자라고 있고, 또 보시면 이게 헤어리비치예요. 헤어리비치도 어느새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렇게 많이 춥지는 않아요, 온도가. 온도계 한번 볼게요. 지금 온도 몇 도 정도 되는지. 지금 시간이 이제 5시 좀 넘었는데 보일란가 모르겠네. 아, 물이 들어가서 안 보이네요. 근데 지금은 한 6도 정도 돼요. 6도 보시면 6도, 영상 6도. 근데 바람이 전혀 안 불고 그냥 비만 부슬부슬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 와, 이거 참. 그리고 올해는 이거 꽝입니다. 지금 호밀을 빨리 파종한 이유가 <laughs> 4월 달쯤 인공수분을 하거든요. 그때가 이제 개화기이기 때문에, 보통 여기 나주 지역 같은 경우에는 개화기가 4월 초 빠르면, 좀 늦으면 4월 10일 그 사이예요. 그러니까 4월 1일부터 4월 10일 사이가 이제 개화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호밀을 좀 높게 키우기 위해서 10월 1일 날 파종을 한 건데, 그건 성공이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성공이긴 하죠. 근데 저는 그걸 원했던 게 아니라 청년과 동일하게 됐을 때 10월 1일 날 파종하면 어느 정도 자랐는지 이런 걸 좀 보고 싶었던 건데, 호밀 뿌리가 깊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는 뭐 저한테는 아주 좋은 일이긴 하죠. 그래서 일단은 올해는 테스트가 좀 망하긴 했는데, 올해는 아마 추석이 9월 15일 정도쯤 될 건데, 배 다 판매하고 나서 바로 호밀을 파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초 작업 한번 해주면 되거든요. 미리 뿌려놓고. 지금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런 게 있어요. 보세요. 여기 지금 풀이 안 나요. 그죠? 여기 풀이 안 나고 있어요. 파쇄하면서 이제 여기만 이렇게 나무 파쇄 조각들이 막 여기 쌓이게 되다 보니까 낙엽이 진 곳에, 낙엽이 많이 있는 곳에는 호밀이 안 자라요. 다 같이 파종해줬는데 호밀이 좀 이렇게 빨리 발화할 수 있게 하려면 아래쪽 바 지금 파쇄하려고 전정한 거 놔뒀거든요. 바닥에다가 천막 같은 거 깔고요. 거기다가 파쇄물을 올리고 파쇄볼이 나오면 거기 있는 걸 담아서 이렇게 갖다가 좀 뿌려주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좀 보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래쪽 밭은 11월쯤에 아마 파종을 했을 겁니다. 11월쯤에. 이쪽 아랫밭하고는 거의 한 달 정도 차이가 나요. 근데 비가 많이 오다 보니 여기도 많이 자랐죠. 보통 때 이렇게 많이 안 자라요. 지금 시기에 아직 2월이잖아요. 아직 3월도 안 됐는데 비가 매일 오다 보니까 지금 막 풀이 완전히 막 엄청나게 많이 자란 겁니다. 지금 보시면. 그죠? 여기 호밀하고 헤어리비치를 파종하고 로타리를 친 거예요. 근데 여기는 같이 파종을 했더니 좀 다른 건 뭐냐, 호밀하고 헤어리비치하고 거의 같이 자라요. 그쵸? 헤어리비치 굉장히 많이 자랐어요. 여기는. 저 위쪽 밭은 호밀을 먼저 파종을 하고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있다가 헤어리비치를 파종한 거고, 여기는 호밀하고 헤어리비치를 같이 혼파한 거거든요. 약간 좀 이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가 더 좋다 안 좋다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인공수분을 할 때쯤 되면 이 헤어리비치가 호밀하고 같이 자라다가 헤어리비치가 이길지 호밀이 이길지는 잘 모르겠어요. 누가 이길지는. 어느 둘 중에 하나가 세력을 잡게 된다면 저는 헤어리비치가 세력을 잡았으면 해요. 호밀이 많이 자라는 걸 헤어리비치가 잡을 거예요. 헤어리비치는 덩쿨 작물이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자라는 걸 잡아서 이렇게 끄집어 내리면 제가 예초를 안 해줘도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왜 저기 윗밭에 빨리 호밀을 파종했느냐, 이유는 간단해요. 4월달 되기 전에 크기가 못 자라도 무릎 정도까지는 와요. 그러면 그 무릎 정도 왔을 때 베어줘야 돼요. 왜냐면 이거 인공수분하러 다닐 때 자꾸 이게 다리에 걸리고 하니까 일하기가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년 비워주면서 했단 말이죠. 어떤 면에 있어서는 땅속에 유기물을 주니까 좋은 거 아니냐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깊게 들어가기 원하거든요. 호밀은 깊게 들어가기 원하는데 잘라줘 버리면 깊게 들어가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이제 생각이 드는 겁니다. 호밀을 파종하는 이유는 저는 단 하나예요. 뭐 녹비작물이고 무슨 얘가 질소를 좀 공급해 줄 수 있고 이런 것도 있지만 경운이거든요. 경운. 땅속으로 경반층 파괴할 수 있게 이렇게 땅속으로 깊게 뿌리가 내려줬으면 하는 그 바람이 저는 가장 첫 번째예요. 왜냐면 이제 기후 변화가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막 태풍 이런 것도 있지만 거의 한 달 넘게 장마 온 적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비가 계속 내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 땅이 물을 배수를 잘 해줘야, 땅이 물을 잘 흡수할 수 있어야. 근데 저희는 지금 이게 물이 지금 보시면 비가 그렇게 많이 왔지만 호밀하고 이렇게 초생재배한 이곳에는요, 물이 고여 있는 곳이 단 한 곳도 없어요. 단 한 곳도. 다 내리는 즉시 다 빨아들여. 땅속으로 다. 그리고 얘 호밀 헤어리비치가 쭉쭉 빨아들이고 있어요, 물을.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 무슨 역할, 펌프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펌프 역할을. 그리고 이렇게 호밀의 헤어리베치가 안 뿌려졌던 곳은 이런 식으로 낮은, 이름을 모르겠는데 이런 풀들도 지금 막 겨울살이 풀 같아요. 이런 풀들도 지금 막 나서 땅을 다 덮고 뿌리가 계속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죠. 저희 과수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의 최종 목표는 이제 그거예요. 물 1년에 단 한 번도 주지 않아도 이거 풀을 키우면서 비가 오면은 물을 가지고 있다가 또 비가 안 오면은 그 물, 땅속에 있는 물을 가지고 나무가 뿌리가 아니면 이런 풀들이 다 빨아먹고 수분을 증발시키지 않고 땅속에 머금고 있고, 이러한 생태계를 이제 유지하는 게 이제 큰 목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저희가 생각하는 게 좀 달라요. 이렇게 해야 저는 배가 더 자연적인 맛을 내고 더 좋은 건강한 과일을 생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뭐 농약 뿌리면서 무슨 건강을 얘기하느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그 농약도 지금 거쳐가는 단계예요. 결국에는 이제 저도 생각하는 게 그냥 농약 안 뿌리고 무농약으로 그냥 농약 없이 그냥 배를 키우는 거예요. 제 목표가. 근데 그거를 바로 갈 수 없기 때문에 step by step으로 가는 겁니다. 목표를 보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갈 수도 있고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뭐 중요합니까? 제가 원하는 목표가 뭐라는 게 중요하죠. 매년 그냥 농사 지어도 상관은 없어요. 사실 뭐 농약 뿌려가면서 지어가도 상관없지만 어떤 수형을 잡아서 나름대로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매년 조금씩 조금씩 과수원을 바꿔서 더 좋은 품질의 생산물을 생산할 수 있다면 그거만큼 보람 있고 성취감 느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돈이죠. 그렇게 해서 내가 키운 과일이 소비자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다면 그러면은 그 이후에 이제 자연스럽게 돈이 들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비가 좀 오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한번 나와 봤습니다. 왜냐면 호밀하고 헤어리베치가 어느 정도 지금 저희 과수원에서 자라 올라오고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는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고 초생재배를 이용해서 하고 있는 농가다 보니까 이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찍어서 올려드릴 거고, 그래서 일단 저희 호밀이 지금 헤어리베치가 이렇습니다. 여기도 지금 헤어리베치도 여기도 좀 많이 올라왔네요. 헤어리베치가. 여기는 호밀이 좀 작아요. 키가. 이게 왜 이런지는 몰라요. 저도 같이 파종했는데 저 위쪽은 호밀이 좀 많이 자라고 이 아래쪽은 전체적으로 보면 호밀이 조금 덜 자라고, 그리고 이 나무 근처 쪽은 호밀이 좀 많이 자란 반면에 이 가운데 쪽은 호밀이 그렇게 많이 안 자라 있어요. 이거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근데 매년 그러더라고요. 매년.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합리적인 의심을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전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한번 저희 비 오는 날 과수원 호밀과 헤어리베치 상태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쩌다 나주농부였습니다. 호밀이 호밀이 한 그래도 최소 한 30cm 이상은 한 40cm 정도까지는 큰 것 같은데, 많이 자란 거는. 이거 너무 많이 자라면 이거, 와, 이거 아직도 한 달 반 남았는데 개화기까지 이거 진짜 1m까지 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